지난번에 올렸었던 플스5 언박싱 관련 영상과 여러 관련 사이트를 확인해본 결과 되팔렘을 옹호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으시더라고요. 아이폰 12부터 플스5까지 되팔렘이 성황하는 요즘에 왜 resell 행위가 잘못된 것이고 옹호해선 안 되는 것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의 빈 공간을 채워주는 하루의 IT 하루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저는 IT 블로거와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 법률 관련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알아본 것에 대한 지식만 가지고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 속에서 저는 되팔렘에 대한 굉장히 강한 반감, 진짜 거지 새끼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진 않았지만 이전과 달리 반감을 드러내시는 분들이 계셔서 여론을 좀 확인해보고 싶어서 여러 사이트를 확인해보았는데요. 이런저런 사이트를 돌아다니며 확인해본 결과 resell 행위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걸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이 보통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자유경제시장이기 때문에 운 좋게 내가 얻은 것을 비싸게 파는 것에 대해서 잘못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 뭔 개소리야!
기본적으로 자유경제시장이더라도 세금이란 것이 존재하죠. 세금이란 것은 그 나라 국가의 국민들이 경제활동을 하면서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로 자발적으로 국가에 신고를 하고 그 이익에 대해 국가의 발전과 안전을 위해 지불해야 하는 돈입니다. 물론 상업적인 목적이 아닌 개인 간의 거래에 있어서는 국가가 세금을 징수하지 않고 있지만요. 그 범위가 커지거나 목적이 상업 목적으로 주기적인 resell 행위를 하고 있다면 이건 사실 국가에다가 소득 신고를 해야 맞는 부분이거든요. 이미 이 행위 자체가 개인 간의 거래라는 범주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에 관련해서 또 재미있는 사실 하나를 확인하였는데요. 예전에 게임 아이템 판매에 대해서 정식적인 사이트가 없었던 시절에 게임 아이템을 팔아서 많은 이윤을 남긴 분들도 사실 그 세금을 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 이유도 역시 마찬가지로 개인 간 거래라는 범주를 넘어섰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확인해보고 넘어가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 평소에 resell을 하지 않던 사람이 이번에 플스5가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것을 보고 이번 처음으로 플스5를 신청했다가 당첨이 됐습니다. 이때 플스5를 비싼 가격에 되팔을 했다고 한다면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금액의 크기나 횟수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목적 자체가 상업적 목적이고 resell 행위를 통해 대금을 현금으로 받았기 때문에 소득 신고를 하지 않은 점에서 소득세 미납에 따른 가산세 관련으로 처벌이 가능한, 어찌되었던 실질적으로는 탈세 행위가 됩니다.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 이걸 상업적 목적이라고 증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고소는 힘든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적지 않은 되팔러들이 당당하게 재테크를 목적으로 resell 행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런 resell 문화는 사회적으로 도움도 되지 않을 뿐더러 시장 경제를 어지럽히는 요소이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굉장히 반기지 않는 문화 중에 하나인데요. 때문에 이미 오래전부터 적지 않은 국가에서 개인 간의 거래에도 세금을 부과시켜야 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resell 행위를 방관한 사회와 국가가 어떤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는지 놀라운 이야기를 한 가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유학만 7년을 하고 사업만 3년을 넘게 했습니다. 전체적인 통계나 팩트 이런 걸 떠나서 사실 제가 알고 있는 가장 resell 문화가 발달된 국가는 중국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PS5의 판매 가격은 얼마일까요? 제가 직접 확인해본 결과 가격이 보통 한화로 120만원부터 시작을 했고, 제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한 현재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최고가는 무려 250만원에 달했습니다. 자, 아직 놀라시기는 이릅니다. 이거는 진짜 중국의 resell 문화에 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요. 정말 resell 문화가 심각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신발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 상승의 폭이나 되팔러들이 모이는 정도는 브랜드나 제품에 따라 달리겠지만, 예를 들어 나이키나 아디다스 신발의 한정판이 출시가 되면 실제 소장을 위해 구매를 진행하는 구매자보다 resell을 위해 구매를 신청하는 되팔렘 수가 심할 때는 그 수가 약 10배가 넘습니다. 신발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나이키는 지금까지도 주기적으로 중국 한정판 신발을 만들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매진이 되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요. 중국 resell 시장이 워낙 거대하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resell을 직업으로 삼아서 연간 수억 수십억을 벌어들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당연하게도 이분들 중 대다수는 세금을 1원 한 푼 내지 않고 장사를 하고 있고, 뭐 개중에 그나마 양심이 있거나 혹은 세금 관련된 문제를 걱정하고 계신 분들은 사업자를 하나 신청해서 쥐꼬리만큼 세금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지금 한국도 중국처럼 resell 문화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었다면 이번 플스5에서 어떤 모습을 볼 수 있었을까요? 가령 실제로 구매를 원하는 사람이 1만 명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에 평소 재테크로 되팔을 하시는 분들이 약 10만 명 정도 모여들 겁니다. PS5 특성상 resell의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마 너도 나도 다 달려들어서 resell을 하려고 하겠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플스5는 한정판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격이 떨어지겠지만 그 사이에 구매자들과 되팔렘들 사이에서는 피 튀기는 줄다리기가 이어지겠죠. 당연히 resell 문화가 발달된 국가에서는 resell 재테크가 가능한 거의 모든 제품에 되팔렘들이 달려듭니다. 과연 이게 정상적인 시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좋아하는 거나 취미 같은 게 없어서 이런 고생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그 어떠한 구매자들도 이러한 시장에서 제품을 구매하길 원하진 않을 겁니다. 되팔렘이라는 건 있어서 문제될 건 있지만 없어서 문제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전혀 필요하지 않은 불필요한 존재이고 시장을 어지럽히는 요소밖에 되지 않습니다. 100만원짜리 물건을 구매하다 실패해서 200만원에 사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건 실제 소장을 원하는 구매자들끼리 해야 되는 거래지 되팔러들이 끼어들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번 플스5 구매에서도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지만 정말 되팔렘들에 대해 굉장한 악감정이 생기게 되었고 그 불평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정당한 것입니다. 특별히 resell 행위를 막기 위해서 특별한 제한이 있지 않는 이상 깨끗한 시장 경제를 위해 모두가 동참하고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나라처럼 resell 문화가 발달이 돼서 수없이 많은 되팔렘들이 생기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으시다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